생리 2일차라 하루 종일 자다가 연어초밥을 시켰어요. 양심상 밥은 조금 달라고 했고
근데 이게 10,000원이에요. 대박이죠.
아 하시고 이거 버섯 와사비인데 되게 맛있어요. 고기랑 궁합이 아주 좋아요. 그리고 구독자분이 주신 젤리는 버릴 수 없으니까 먹고 또 자다가 택배 뜯기 운동을 했어요.
이렇게 될 수도 있고 수도 있어서 클렌징인데 되게 뭔가 특이하고 나이키에서 장갑이랑 바라클라바, 바이오던스에서 후드후드에서도 이거는 오늘 바로 써봐야겠어요. 가방까지 같이. 구매 감사 편지도 써주셨고 말 그림이 그려져 있어서 사봤어요. 후드 원피스를 샀어요. 요게 마음에 들어서 샀어요. 바로 인형 슬리퍼 마지막으로 쿨 생리대가 좋길래 사봤고
이제 진짜 운동 갔다 올게요. 그래서 보내주신 모자 바로 써봤고 자전거 탈 때 완전 딱이에요. 짜잔. 헬스장에 회원복 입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은 상체 운동을 했어요. 어떻게 하는지는 잘 모르고요. 좀 웃기지만 그냥 유튜브 보고 따라해봤어요. 근력 1시간 하고 유산소 했어요. 흑백 요리사 보면서 타니까 시간이 금방 가더라고요. 저는 윤중우님이 제일 좋아요. 1000개 스텝 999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지 궁금해서 봤는데 그냥 점 찍히고 넘어가네요. 오늘도 어제랑 똑같이 인터벌 탔고 복근 운동하고 마무리했어요. 헬스장이 24시간이라 새벽에 오니까 아무도 없고 좋았어요.
이럴 때 자전거 타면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.
집에 왔고 시간이 너무 늦어서 그냥 단식만 먹었어요.
맞습니다.
이건 토핑이 많아서 배가 차거든요. 얼굴 살이 좀 사라졌으면 좋겠고 그리고 아까 받은 바이오던스 콜라겐 팩하고 잤어요.
투명해져.
다이어트 2일차는 이렇게 끝!